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사 장 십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렇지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오늘의 만나. 주님이 아버지 안에, 아버지는 예수님 안에 계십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서 행한 모든 것은 그렇게 아버지 안에서 행한 것이라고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육신의 옷을 입고 이 땅에 있는 동안 시공간을 초월해 계신 하나님 안에서 모든 것을 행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아버지께로 가면서 믿는 사람은 주님이 하신 일을 할 뿐만 아니라 더 큰 일도 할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의 의미는 주님이 아버지 안에 있는 것처럼 우리가 이 땅에 육신의 한계를 가지고 살지만 시공간을 초월해 계신 주님 안에 있을 수 있어서 주님이 하신 일을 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교훈. 땅의 한계를 가지고 있지만 주님이 땅의 한계에 있을 때 하나님 안에 있었던 것처럼 주님 안에 있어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의 놀라운 특권입니다. 그분 안에 있을 때 우리는 그분의 자원으로 살아가는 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이 땅의 부르심에 그분의 능력을 이루어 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 발견. 하나님은 당신의 자원을 당신 안에서 흘러보내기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받은 문자. 아버지가 주님 안에, 주님이 아버지 안에 있는 것처럼 너 안에 내가 있단다. 보낸 문자. 주님이 베풀어 주신 놀라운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당신 안에서 주어진 축복들을 헤아리지 못하고 살아가는 모습을 돌아봅니다. 땅의 욕망과 욕심의 어두움에 사로잡혀 살아가지 않기를 소원합니다. 주님 안에서 내게 주어진 놀라운 가치들을 보고 살아갈게요. 오늘의 기도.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을 통해 제 삶에 부어주신 무한한 은혜와 축복에 감사드립니다. 제가 당신 안에 머무르고 세상의 한계를 초월하고 당신의 신성한 능력과 자원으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제가 하는 모든 일에서 당신의 빛과 사랑을 반영하면서 항상 당신의 지혜와 능력을 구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